오늘은 11월부터 적용되는 시니어 복지 혜택 변화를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. 특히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새 혜택 위주로 말씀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먼저 가장 반가운 소식은 기초연금 인상이에요. 2025년부터 단독 가구 기준 선정액이 월 228만원, 부부 가구 선정액이 364.8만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. 덕분에 더 많은 어르신이 혜택 대상이 되고 수급자도 전보다 더 여유 있는 금액을 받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비과세 종합저축 특례 확대예요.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 일정 요건을 만족하는 저축 상품의 5천만 원 이하를 예치하면 이자 소득과 배당 소득에 대해 세금이 면제됩니다. 나는 현재 저축이 많지 않은데 해당될까? 하시는 분들도 가까운 은행이나 금융기관에 문의해 보세요. 이 부분을 활용하면 실질 이자 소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하고 싶다는 마음만큼 중요한 게 기회인데요. 2025년 정부는 노인 일자리 규모를 대폭 확대했습니다. 역대 최대 수준의 일자리 제공 계획이 발표되었어요. 브라보 마이 라이프만 60세 이상 어르신도 일부 사업에 참여 가능해지고 수행기관에서는 교육 및 취업 지원을 병행하니 관심 있으신 분은 동네 복지관이나 노인 일자리 수행처에 꼭 문의해 보세요. 의료 분야에서도 변화가 있습니다. 임플란트 틀니 지원 확대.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건강보험 적용 범위 내에서 임플란트 2개까지, 틀니는 7년에 한 번 지원 가능해요. 본인 부담률은 30% 수준입니다. 보청기 보조금 지원. 청각 저하가 있는 어르신은 국가 보조금을 통해 비용 부담을 낮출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건강검진 항목 확대. 고령자에 대한 무료 검진 항목이 늘고 대장암과 검진 등 필수 항목이 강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어요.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부담도 변화가 있어요. 만 60세 이상 또는 연령대별 공제율이 확대되고 종부세 공제 혜택폭이 늘어납니다. 또한 상속세 양도세에서도 고령자나 부양가족 관련 공제 조건이 완화되는 조항들이 검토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. 마지막으로 돌봄과 생활 지원도 더 촘촘해집니다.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확대되어 식사 배달, 병원 동행, 청소, 말벗 지원 등 일상생활 전반의 도움이 더 쉽게 제공됩니다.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강화, 방문 요양, 방문 간호, 주간 보호 등 서비스 시간과 범위가 확대되는 조치들이 추진 중이에요. 일부 지자체에서는 돌봄 ON 플랫폼, 통합 서비스 신청 시스템 도입도 검토되고 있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내용 다 한 번에 이해되셨나요? 11월부터 달라지는 복지 혜택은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안정과 삶의 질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기회예요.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있는 혜택, 못 받은 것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내가 사는 지역엔 어떤 혜택이 더 있나요? 말씀해 주세요. 제가 꼭 찾아 알려드릴 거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고 든든한 하루 보내세요.